일단 Hadoop이 이제 뭐 이제 나온 지가 10년이 된 거네요.
네.
딱 10년 됐죠.
네, 10년 됐습니다.
10년, 2006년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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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 전에 그 Hadoop 만드신 Doug Cutting이 우리나라에 오셨었죠?
예, 예, 예.
네, 만나보셨어요?
예, 직접 뵙기도 했는데 키가 정말 크시더라고요.
네. 어.
<laughs> 네, 거의 한 2m 되시는데요. 이제 한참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음, 네네네.
네, 근데 이제 그분이 해주신 말씀도 있긴 한데, 이제 그분이 이제 Hadoop 10년을 말씀을 해주시면서, 근데 이제 저는 그 10년이라는 기간이 어떤 기술이 이제 특히 오픈소스의 기술이 10년 동안 유지가 되고 발전됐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그런 것 중에 하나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Dog cutting 인터뷰하면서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잘 될지 모르셨대요.
음, 아, <laughs> 네.
<laughs> 예. 예, 처음에 만드실 때는 이렇게 잘 될지 몰랐고, 단순히 자기는 이제 자바가 편하고 그걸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커진 거고요.
아, 어, 어, 네.
근데 이제 그 Hadoop의 발전을 10년 동안을 좀 구분을 해보면 2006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초창기에 개발이 되고 진화가 될 때는 주로 어떻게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저장된 거를 기존에 비해서 어떻게 조금 더 편하게 분산 방식으로 병렬 처리를 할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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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배치 성격의 데이터에 좀 집중을 했다라고 하면, 예, 맞습니다.
분산 처리 쪽에.
근데 이제 그 Cloudera 쪽에서 보는 이제 Hadoop의 발전을 보는 것도 2010년도 기준으로, 예, 보시면은 그 지금 Hadoop의 eco가 발전되는 걸 쭉 보고 계신데 2010년도 기준으로 eco들이 급격히 발전이 되고 있어요.
네. 네. 2010년도. 음, 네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상단에 Sqoop이라는 측면이 있고 Sqoop이라는 eco가 있고요.
네네. 네. 네.
또 Avro라는 eco가 있는데, 이제 뭐 Sqoop은 제가 뒤에 더 자세하게 말씀 또 드리겠지만, Sqoop이라는 거는 익히 아시는 것처럼 Hadoop이랑 기존에 있는 RDBMS랑 서로 데이터를 양방향으로 import하고 export 할 수 있는 간단한 tool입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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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런데 그 2010년도 기준으로 Hadoop이라는 게 더 폭발적인 그런 그 진화를 하고 도입을 하게 됐다라고 이제 Cloudera 쪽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이제 그런 것처럼 어떤 기술이 발전이 되면 발전된 기술이 기존에 있던 시스템과 얼만큼 인터페이스가 더 좋아지느냐가 그 기술의 어떤 폭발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기존의 enterprise 쪽은 다 상용 DB를 쓰고 있었어요.
예.
RDB 쓰고 있는데 그거하고 서로 이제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줘야지.
네네네. 맞습니다.
그 기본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야지 뭔가 적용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Sqoop이 없는 경우를 보면 통상적으로 하는 방식은 기존에 있는 시스템에서 오프라인으로 파일로 SAM 파일 형식으로 내리고요.
음, 음, 그렇죠.
그 SAM 파일로 내린 거를 다시 Hadoop 클러스터의 특정 디스크에 리눅스 파일 시스템으로 뭐 FTP를 보내든지 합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리눅스 파일 시스템에 있는 내용을 다시 HDFS 쪽으로 또 올립니다.
음, 음, 음. 생노가다를 하는구나.
예, 이런 작업을 하는데 그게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아직까지 필요한 경우들도 있고요.
네.
근데 이제 대부분 좀 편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그렇게 batch 처리를 할 수 있고 scheduling 할 수 있는 형식으로 발전이 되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떤 Hadoop의 10년의 발전사 중에 또 이 간단하지만 이 Sqoop이라는 작은 eco가 또 그 끼친 영향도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음. 음. 네. 음. 네네. 음.
이제 데이터 교환 방식에 있어서는 데이터베이스 측면에서는 Sqoop이라는 게 영향을 미쳤고요.
음. 음. 음.
그리고 Avro라는 것도 보시면은 이게 언어 중립적인 직렬화 그런 방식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다양한 language들이 서로 해석하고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시스템들과 얼만큼 잘 인터페이스 할 수 있는 기술이냐, 또 여기서부터가 enterprise 소프트웨어가 되냐 안 되냐의 어떤 시발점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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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Hadoop은 2010년부터 굉장히 큰 어떤 전환점이 된 거네요.
네, 네, 네.
그죠? 상용에 적용하는 데 있어서.
예, 맞습니다.
자, 2015년도에 보면 맨 위에 보면 이제 Kudu라고 파란색 돼 있는 거 있는데 이건 뭔가요?
네, 네네. 예, 예. 예, 이게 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Hadoop에 있는 생태계들이, 예, 이게 그 영양이라는 뜻이고요.
일단 이거 영어로 무슨 뜻이에요? Kudu가. 영양.
예, 그 뿔 달린 영양 있지 않습니까?
네, 알아요, 알아.
그래서 근데 이제 영양 중에 아마 지금 그 방송 보시는 분들 구글링 하셔가지고 Kudu라는 걸 찾아보면 굉장히 그 근육질의 덩치 큰 영양을 아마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근데 영양, 그, 뭐야, 보면 임팔라 있지 않나요? 엠팔라?
예, 예, 예.
임팔라, 임팔라. 임팔라도 비슷한 거 아닙니까?
예, 임팔라도 영양인데요.
2014년에 나온 거. 네.
임팔라보다 더 덩치가 큰 그런 영양을 kudu라고 합니다.
<laughs> 아, Kudu라 그래.
예.
네네네.
그래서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음, 음,
임팔라는 그 실시간으로 SQL query를 할 수 있는 interactive한 SQL on Hadoop 엔진이 되고요.
네.
Kudu라는 거는 새롭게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Hadoop에서 쓸 수 있는 storage가 되겠습니다.
음, 음,
근데 이 storage가 굉장히 특별한 그런 가치가 있는데요.
아, 음, 음,
그건 뭐냐면 기존에 전통적으로 아키텍처들이 발전하는 단계를 보면 뭐 최근까지는 뭐 람다 아키텍처라고 해서 모든 데이터를 병렬로 speed layer와 batch layer 두 가지로 흘리는 방식이 이제 흔히 썼던 그런 아키텍처인데요.
음, 네. 음, 음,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슈 중에 하나가 동일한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두 배의 기술을 쓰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한 게, 아, 이걸 어떻게 하면은 기술을 좀 줄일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요즘 이제 Kafka 아키텍처라고 스트리밍 쪽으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쪽으로 또 개발이 되고 있는데, Hadoop 쪽에 있는 storage 엔진도 예전에는 HDFS라는 분산 파일 시스템 하나만 있었는데 그거에 더 추가적으로 Kudu라는 새로운 storage 엔진이 들어온 거고요.
음, 네네네. 음, 네네. 네네.
이 Kudu라는 새로운 엔진의 특징은 기존의 HBase 같은 NoSQL의 연산이 처리했었던 건 단위의 처리, 건 단위로 데이터를 집어넣고 뭔가 삭제하고 변경할 수 있는 그런 operation이 있는데 이 연산은 HDFS에서는 불가능하거나 적합하지 않은 연산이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일례로 HDFS에 건 단위의 데이터를 넣겠다라는 거는 경우에 따라서는 레코드 하나짜리 파일이 생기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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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레코드 하나짜리 파일이 생기는 거는 흔히 얘기하는 이제 Hadoop에서 작은 파일이 발생시키는 문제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name node에 지나친 부하를 준다든지 아니면 데이터를 처리할 때 불필요한 그런 컴퓨팅 파워를 소비한다든지라는 그런 이슈들이 있어서 그런 작은 파일은 HDFS에서 처리하기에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통 이해를 하고 있는데 Kudu라는 거를 통해서 그런 NoSQL과 HDFS가 했었던 batch 성격과 그리고 그런 건 단위 레코드 처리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는 새로운 그런 성격의 그런 storage 엔진이 생긴 거고요.
네네. 음, 음, 그쵸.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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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최근에 한 몇 주 전에 이 Kudu라는 아파치 프로젝트가 원래는 incubating 단계에 있다가 지금 이제 top level 프로젝트로 올라갔습니다.
어, 음, 음, 네.
그래서 이 Kudu라는 아파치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프로젝트 페이지를 가보시면 현재 Kudu가 어떤 사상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 Kudu와 Impala와 연관은 어떻게 되고 또 Kudu와 Spark을 같이 integration해서 쓰는 그런 이제 샘플 코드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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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새롭게 Hadoop architecturing이 되는 단계에 가면 지금과는 또 다른 그런 Hadoop 기반의 아키텍처가 그려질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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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앞으로 이제 Hadoop이 기존의 어떤 그 batch성에만 Hadoop을 적합하다고 했는데 Hadoop이 점점 batch가 아니라 뭐 near real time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이제 많이, 많이 활용될 수 있는 그런 거가 될 수 있겠네요.
네네. 예, 지금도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처리하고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거는 이제 저장 단계 말고도 Kafka나 Flume을 같이 쓰고 HDFS나 HBase 같은 데 저장을 하고 또 Spark Streaming 같은 걸 통해서 처리를 하거나 하는 그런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HDFS 저장하는 단계에 있어서 이런 레코드 단위의 처리는 할 수 없었던 연산인데 이게 지원이 된다라는 게 있고요.
음, 음, 네네. 음, 어, 네네. 네네네. 음,
아마 다음 화면을 보시면 기존에 Hadoop 하셨던 분들이 진짜 이렇게 우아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연산인데 분산 파일 시스템에서는 우아하고 굉장히 이제 새롭다라고 느끼실 만한 이제 그런 연산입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설명드리면 우선 이제 첫 번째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보셨던 insert into에서 이제 건 단위로 하는 거고요.
음, 네. 음, 음, 네네네.
지금 저 예를 보시면은 세 건의 레코드를 HDFS라는 데다가, 그러니까 Kudu라는 storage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예. 음, 네네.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업데이트 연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delete 연산을 하죠.
음, 음, 음,
근데 저 두 가지가 원래 HDFS에서는 지원이 안 되던 건데 Kudu라는 새로운 storage를 통해서 저런 걸 지원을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기존의 SQL on Hadoop을 쓰면 Impala나 Spark을 쓰시더라도 HDFS에 저장된 데이터를 건 단위로 처리한다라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특정한 레코드를 random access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뭐 워드 파일을 쓰시건 메모장을 쓰시건 파일을 여셔서 특정 위치를 random access해서 그것만 고치고 저장하실 수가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Hadoop은 HDFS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Kudu라는 걸 통해서 특정한 데이터에서 특정 위치를 건 단위로 갱신하거나 그 건만 삭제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어, 오케이. 어, 음,
그래서 보통 Hadoop에서 데이터가 갱신이 되면, 근데 이제 저희 고객사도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제 예를 하나 들어보죠.
음, 음, 음,
보통 기존의 정보계 프로젝트를 했던 것처럼 기존 정보계의 DW에서 ETL이 돌아요.
네. 네네.
ETL이 도는데 ETL이 그 변경적재 같은 경우가 1 batch 도는 게 있고 또 시간 batch도 있고 월 batch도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근데 간혹 가다가 1 batch나 시간 batch가 잘못돼서 다시 돌려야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네.
그러면 Hadoop 쪽에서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건 단위로 뭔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Hadoop은 그냥 쿨하게 그 파티션을 그냥 overwrite를 합니다.
음, 아, 네.
예, 그 데이터를 그냥 새로 가져와서 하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Hadoop에서 생긴 데이터조차도 특정한 레코드를 뭔가를 고쳐야 된다라고 하면 재생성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insert overwrite를 하는 방식으로 처리하는데 지금처럼 된다라고 하면 특정한 값만 찾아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되기 때문에 지원되는 그런 비즈니스가 더 다양해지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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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